안녕하세요. 금계산반입니다. 아, 오늘은 신라, 아주 앙증맞은 신라를 또 하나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. 자, 한엽변 스타일의 신화가 아주 멋들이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촉수는 세 촉이고요. 단초는 이 중간촉이 한 십 센티미터에 한 영 점 칠 정도 나오고요. 제일 모촉이 이제 어, 한 육, 육 센티미터? 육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정도 나오겠네요. 신화가 아주 멋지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그렇게 되고요. 어, 뿌리도 상당히 좋고요. 모초까지 뿌리가 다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어, 제가 철사로 이렇게 예쁘게 잡아놨는데요. 잘 보십시오. 앙증맞습니다. 신라. 신화도 아주 잘 올라오고 있고요. 신라 치고 잘생긴 신라예요. 이것도 신라도 잘생긴 신라고요. 어, 지금부터 이렇게 배양해 나가시면 아주 음, 촉수 누려서 종자목으로도 이렇게 충분한 가치가 있는 신라니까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야, 아주 예쁩니다. 자, 요놈 가격은 제가 오십오만 원 어, 생각하고 있으니까요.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